재미로 재미로 페르시아 말을 배워보겠습니다. 이란 말을 배워보겠습니다. 닭, 닭, 닭은 모르깨라고 합니다. 모르깨. 예, 닭은 모래를 콕콕콕콕 깨서 모래주머니에 넣어서 깨먹는 동물이기 때문에 모르깨라고 합니다. 모르깨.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무엇입니까? این چیه, این چیه. 이것은 این 무엇입니까? چیه, این چیه. 이것은 닭입니다. این مرغه, این مرغه. 이것은 닭입니다.
این چیه؟
این مرغه، مرغ، مرغ.
این چیه؟
این مرغه، مرغ، مرغ.
자, 닭은 아, 모래를 깬다고 해서 모르깨라고 했고요. 오리는 오리를 영어로 duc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페르시아에서는 오리를 오르닥이라고 합니다. 오르닥. 오리 플러스 duck 해서 오르닥이라고 합니다.
این چیه؟
این اردکه، اردک.
این چیه؟
این اردکه، اردک.
돼지는 예, 코로 땅을 훅훅훅 파기 때문에 후케라고 합니다. 후케. 코로 훅훅훅 하기 때문에 후케라고 합니다. 돼지는 후케.
این خوکه، خوک، خوک.
این چیه؟
این خوکه، خوک. این خوکه، خوک، خوک.
این چیه؟
این خوکه، خوک.
소는 거브라고 합니다. 거브. 아, 소는 어, 거부들이 거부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동물이죠. 비싸기 때문에 소를 많이 가진 사람은 거부입니다. 그래서 소는 거브, 거브가 되겠습니다.
این چیه؟
این گاوه، گاو، گاو.
این چیه؟
این گاوه، گاو، گاو.
소는 거부들이 좋아하는 그런 가축인데 반해서 어, 양은 어, 에티오피아와 같은 가난한 나라에서 좋아하는 가축입니다. 에티오피아를 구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것을 fand라고 해요. 그래서 양은 گوسفند, گوسفند라고 합니다.
این چیه؟
این گوسفنده، گوسفند.
این چیه؟
این گوسفنده. گوسفند.
말은 기수들이 배를 툭툭 이 박차로 이게 차면서 어, 갑니다. 그래서 어, 배를 툭툭 차면 말이 아스 배 아파, 배 좀 차지 말라고 그러면 아스 배, 아스 배 이렇게 에, 합니다. 그래서 말은 아스 배, 아스 배 이렇게 합니다.
به اسب.
این چیه؟
این اسب. اسب. به اسب.
این چیه؟
این اسب. اسب.
개는 전봇대에다가 오줌을 찍찍 싸죠. 그래서 싸개라고 합니다. 싸개. 개는 오줌 싸개라는 뜻으로 싸개라고 합니다. 예.
این سگ. سگ.
예.
این سگ. سگ.
고양이는 고르베라고 합니다. 고르베. 예, 고양이는 배가 골아야 쥐를 잘 잡습니다. 그래서 고양이는 고르베, 고르베, 고르베.
سگ.
این چیه؟
این گربه است. گربه. گربه. سگ.
این چیه؟
این گربه است. گربه. گربه.
꿀벌은 작은 벌이죠. 어, 잔벌입니다. 그러나 요거 쏘이면 아가 죽습니다. 그래서 꿀벌은 잔부레아쌀, 잔부레아쌀 되겠습니다. این چیه؟
این زنبور عسله. زنبور عسل.
این چیه؟
این زنبور عسله. زنبور عسل.
쭉 이어서 복습하겠습니다. چیه؟ این چیه؟
این مرغ. مرغ. مرغ.
이것은
این خوک. خوک. خوک.
این چیه؟
این خوک. خوک.
این چیه؟
این گوسفند. گوسفند.
این چیه؟
این اسب. اسب.
این چیه؟
این اسب. اسب.
این چیه؟
این سگ. سگ. سگ.
این چیه؟
این گربه است. گربه. گربه.
این چیه؟
این زنبور عسله. زنبور عسل.
این چیه؟
این اردکه. اردک. اردک.
این چیه؟
این گاوه. گاو. گاو.